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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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인테리어 유튜버 나르입니다. 저는 오늘 LG Hausys 지인스퀘어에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거기에 가면 벽지랑 바닥재 종류가 되게 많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류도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벽지와 바닥재 가지고 계셨던 궁금증도 한번 해결을 해보려고 합니다. 논현역 1번 출구에서 나와서 걸어가면은 있다고 하거든요. 제가 지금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저기 있다. 네, 제가 지금 LG Hausys 지인스퀘어에 도착했는데요. 지금 1층을 보시면은 이렇게 쇼룸이 되게 멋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2층에 올라가기 전에 쇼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여러분, 이게 시트지거든요. 근데 약간 콘크리트 같은 무늬로 돼 있는데, 오, 이거 진짜 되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지금 이거는 원목이 아니고 필름이래요. 근데 무늬가 진짜 원목 같아요. 근데 여기는 뭔가 좀 신기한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오! 오! 여러분 보셨어요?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완전 신기하다. 그런데 이렇게 벽지도 그렇고 바닥재도 그렇고 종류가 진짜 많잖아요. 그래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중에서 뭘 선택해야 될지 되게 고민이 될 것 같은데, 혹시 그때 좀 참고할 만한 뭔가 중요한 포인트 같은 게 있을까요?
네, 벽지는 우선 디자인도 굉장히 중요하시지만 저희 집을 이루고 있는 기본 소재인 만큼 기술력이 바탕이 되어 있는지 꼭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오, 기술력이요?
네.
어떤 기술력이요?
예를 들면 인체에 안전한 소재로 안전하게 만들어졌는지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벽지, 실크 벽지 같은 경우 이런 촉감이 부드러운 거, 그리고 바닥재 고강도 표면층 같은 경우 모두 기술력이 바탕이 되어야지만 저희가 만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오, 지금 이게 실크 벽지인 거죠?
네.
오, 진짜 부드럽네요. 네, 제가 이렇게 저희 집에 시공할 벽지를 골랐는데요. 이 제품은 테라피라고 하는 제품이에요. 제가 왜 이걸 골랐냐면 일단 이게 실크 벽지라서 이렇게 만져보면 촉감이 되게 부들부들 하거든요. 무지 계열, solid 계열의 벽지는 이렇게 질감이, 소재감이 좀 살아있는 걸 선택하시면 좀 더 예쁘게 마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가격도 되게 합리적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바닥재를 한번 보러 가볼까요? 와, 이런 거는 장판인데도 진짜 나무 같아요.
네.
근데 이런 좀 두께감 있고 이런 거는 좀 비싸지 않나요?
아무래도 저희가 발포층 두께도 두껍고 기능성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금액이 좀 고가인 편이에요.
그러면은 좀 자취생분들? 자취방에 쓸만한 그런 제품은 없을까요?
그러면 다양한 스타일 연출이 가능하면서 아무래도 자취생분들이시니까 가성비 좋은 저희 지아자연애 제품 어떠실까요?
네. 네.
네.
한번 요거 보여주실 수 있어요?
이쪽에서 샘플북으로 좀 더 보실 수 있으세요.
네. 와, 종류가 되게 많네요.
네. 보시면 우드도 있고 헤링본도 있고 타일도 있고, 네.
네. 네, 네, 네. 저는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고 해서 종류가 많이 없을 줄 알았는데 되게 디자인도 다양하고 이런 요즘에 많이 쓰는 이런 콘크리트 같은 이런 디자인도 있고.
보시면 우드도 있고 타일 패턴도 있고 헤링본 패턴도 있어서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으세요.
네. 저는 요 제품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요즘에 되게 유행하는 내추럴한 인테리어를 할 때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이기도 하고, 그리고 컬러도 어디나 좀 잘 어울릴 만한 그런 제품인 것 같고, 그냥 이 인쇄만 된 게 아니라 살짝 입체감도 있어서 진짜 좀 나무같이 보이는 약간 좀 고급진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거 근데 두께는 어느 정도 되나요?
2.2mm 정도.
아, 네네. 그런데 아이가 있거나 피부가 좀 예민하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써도 괜찮은가요?
네, 지금 보신 벽지나 바닥재 모두 저희 대한아토피협회에서 우수 제품으로 추천을 받은 제품들입니다.
네. 그럼 제가 잘 골랐네요.
네.
그럼 새집 증후군 같은 것도 좀 덜 하겠네요?
네, 저희가 표면층에 친환경 식물 성분을 적용을 해서 그런 부분은 안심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이번에는 댓글로 진짜 많이 물어보셨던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까 골랐던 벽지랑 바닥재를 이렇게 매치를 해놨어요. 여러분들이 벽지나 바닥재 고르실 때 머릿속으로 이게 두 개가 어울릴까 상상만 하면은 좀 어려우시잖아요. 내가 고른 벽지랑 바닥재를 직접 매치해 볼 수 있는 셀프 코디존이 있어요. 그리고 이 셀프 코디존에 숨겨진 기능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조명이에요. 이렇게 다양하게 바꿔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집 조명 색깔에 맞는 불빛 아래서 이 제품들을 매치를 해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인스퀘어에 오시면 꼭 체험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이제 제품을 다 고르고 나왔고요. 이제 제가 예약한 날짜에 저희 집 와서 시공을 해주시기로 했어요. 저희 집 벽지가 진짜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바뀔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짠! 네, 이렇게 벽지 시공이 끝났어요. 근데 제 예상한 대로 같은 흰색이지만 진짜 분위기가 확 달라진 것 같아요. 막 펄이나 뭔가 이상한 광택감이 아니라 이 잔잔한 조직감 때문에 빛이 반사됐을 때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벽지도 친환경인데 도배풀도 친환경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도배한 첫날부터 안심하고 잤습니다. 벽지 상담부터 선정, 시공까지 과정을 다 보여드렸는데요. 벽지에 대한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좀 해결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벽지나 바닥재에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LG Hausys 지인스퀘어 전시장에 방문하시는 걸 정말 추천합니다.